나만의 화분 만들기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아, 오늘은 어, 리사이클로 만들었던 어, 바구니들인데요. 이 바구니들을 어, 화분으로 재활용해 보려고 해요. 일단 이 바구니들을 먼저 소개를 좀 해볼게요. 아, 일단 요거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이거는 샴푸 린스 어, 세트로 나올 때 포장 용기, 어, 그거를 자르고 그 다음에 안 입는 면티를 염색을 살짝 해봤어요. 아래쪽은 <laughs> 이거 분유통 뚜껑을 받침처럼 쓰라고 만들었던 거고요. 이거는 뭐 안 예쁜 화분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쏙 넣고 쓰던 화분 커버로 썼던 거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어, 페트병을 잘라가지고 막건으로 엮은 건데요. 어, 위아래를 이렇게 이렇게 촘촘하게 좀 붙여주고 나머지는 세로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엮었어요. 아, 나름 느낌 있죠? <laughs> 아, 이것도 역시 페트병을 활용을 한 건데요. 어, 요거를 막끈으로 만든 바구니를 만들다 보니까 느낌이 괜찮아서 뭐 막끈을 대신할 만한 뭔가 없을까 사지 않고 그 궁리하다가 남편이 안 입는 헌 메리야스를 잘랐더니 끈 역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게 된, 어, 리사이클 바구니예요. 이것도 나름 괜찮죠. 염색을 좀 해줘, 해줬더니 어, 좀 부끄러움도 감출 수 있고 <laughs> 왠지 메리야스 같진 않아 보이죠? 어, 아, 얘기하다 보니 길어졌는데 <laughs> 어쨌든 요 바구니들을 어, 화분으로 활용할 방법을 오늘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니까 이런 비닐이 있어서 이 비닐을 잘라보겠습니다. 낚싯줄을 실처럼 이렇게 바늘에 끼워서 끝을 묶고 비닐을 꿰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끝났고, 어, 내친 김에 해야 되겠어요. 어, 우리 아들이 필요한 걸 만들지 쓸데없는 걸 만든다고, 어, 이런 거를 예쁜 쓰레기라고 그런다고 돌직구를 날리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제가 리사이클에 너무 미쳐 있어서 그냥 막 만들기만 하면 좋을 줄 알고 막 만들어댔어요. 그냥 재밌으니까. 근데 활용을 안 하면 진짜 예, 우리 아들 말마따나 예쁜 쓰레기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아무리 뭐 좋은 거를 만들어도 활용을 안 하면 진짜 자리만 차지하고 뭐 그렇다고 막 장식으로도 훌륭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쁜 쓰레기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진짜로 필요한 데다가 재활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화분으로 활용을 잘 한다면은 아예 애초부터 화분이 되도록 만들면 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거, 이거 낚싯줄, 낚싯줄을 가지고 비닐을 꿰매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바늘도 끼우기 좋고 좋네요. 자, 줄은 실을 끼우듯이 두 줄을 좀 넉넉하게 길게 하고요. 끝부분은 반, 실처럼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한 두세 번 돌려서 이렇게 쫙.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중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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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를 살짝 잘라주면 끝. 그리고 꼬매주겠습니다. 살짝 아래로. 그래도 너무 길면 물이 안 빠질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잘라줘야 되겠네요. 혹시 뭐 바구니 안 쓰는 바구니들 꽤 있잖아요, 집에. <laughs> 집에 없으신 분들은 혹시 꽃바구니 받으시면 꽃바구니 꽃 시들고 나면 버리잖아요. 아까우니까. 근데 뭐 어디다 쓰려고 둬도 결국은 좀 안 쓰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비닐을 이렇게 해서 화분으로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아들 말 맞다나 예쁜 쓰레기 안 만들려면, 어, <laughs> 어디다 쓸지. 뭐 예술작품이라고 하면은 뭐 모르겠지만 예술작품도 뭐 제가 아티스트가, 아티스트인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꽃바구니 준 사람이 만약에 꽃바구니라고 치면 꽃바구니 준 사람이 바구니를 이렇게 활용해서 화초를 심, 심었다고 하면은 뭐 사람이 또 달라 보이겠죠. 그리고 또 그 화분을 만약에 선물을 다시 한다면 완전 기뻐하겠죠. 화분으로 만들어서 다시 선물을 하면은, 그죠? 음, 옆으로 더 셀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겹쳐서, 겹쳐, 너무 많이 쓸 필요는 없지. 흙 속에 들어갈 건데 뭐 풀려도 사, 상관은 없겠지만 그래도 두 번, 저는 세 번을 묶겠습니다. 세 번. 그렇지. 됐어. 튼튼한 것 같아. 페트병이니까 뭐 혹시 물빠짐이 좀 문제가 된다 하면 여기를 조금 더 두 개 완성. 아, 이거는, 어, 통째로 다 아예 비닐을 이렇게 넣는데요. 혹시 물빠짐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좀 바닥을 잘라주고 구멍을 내서 여기 낚싯줄 한 번 더 꼬매주려고 합니다. 내구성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나중에 화초시, 오! 진짜 떨어졌어. 오씨. 아, 보이시나요? 구멍을 많이 뚫었습니다. 여기는 음, 아까 저기 낚싯줄로 묶어주고 물구멍을 좀 뚫어줬습니다. 자, 이제 파쇄가 다 끝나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음, 얘도 물구멍을 좀 뚫어줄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끝났습니다. 비닐 꼬매는 건 다 끝났으니까 얘 두 개는 일단 내려놓고 이걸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거 로즈마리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깔아주세요. 잠깐만. 이렇게 포트에서 꺼낼 때는 이렇게 주변에 화분 가쪽을 이렇게 삽으로 살짝씩 건드리고, 얇은 화분일 때는 조금씩 주물럭주물럭 하면 되는데 이런 거는 주물럭주물럭이 안 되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서 꺼내면 됩니다. 잠깐 멈췄다가 흙을 좀 털어주고 분갈이 용토 얘를 좀 섞겠습니다. 요 그냥 일반형만 하면 너무 무거워서 마사토를 조금씩만 흙 넘치지 말라고, 물 줄 때 흙 넘치지 말라고 마사토를 조금씩만 위에다만 좀 깔아주겠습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마사토까지 다 깔았고 조금 있다가 물을 좀 줄 거예요. 뭐 화분, 화분이 뭐 따로 있나요? 이런 게 화분이지? 그죠? 세상에 어디도, 어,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화분. 중간에 흙이 좀 나오면 물 줄 때도 이렇게 하니까 됐습니다. 어때요? 하나 완성. 얘한테 얘 둘이를 합쳐가지고 심어볼까 해요. 내가 지금 한 이 년, 삼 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들인데 줄리아페페.
아, 여러분 이거 같이 끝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파일 길이가 너무 길어서 <laughs> 본의 아니게 파일을 두 개로 만들게 될 것 같아요.
줄리아 페페 얘 둘이를 합쳐서 심어볼까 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이, 이 부를 그 다음 파일로 해가지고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거 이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